안녕하세요. 세아 조부장입니다. 오늘은 예, 한강에 위치한 맛있는 음식점 보면서 래미안 원베일리 시세가 어느 정도 정리됐는지 예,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삼십사 평이 원래 십오억부터 시작했는데 이게 십칠억이 됐거든요. 그러면서 삼십 평도 이제 십삼억이었는데 십오억이 됐고요. 예, 이십사 평도 십일억이었지만 십삼억이 됐습니다. 다 이억씩 올랐죠. 사십육 평하고 오십삼 평은 시세가 비슷한 상태에서 사십육 평은 이십이억에서 이십사억 이 정도 사이에도 지금 매물을 찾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오십삼 평은 최근에 거래된 게 이십구억에 거래됐고요. 전세 기준입니다. 네, 삼십억 지금 매물이 아직 있는 상태죠. 그리고 D타입은 뭐 삼십삼억, 삼십일억 오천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가게 정말 이쁘죠? 네, 마지막으로 가게 이 가게입니다. 세아 조부장이었습니다.